네, 자릿수 문제죠. 자연수 문제인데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이, 구분할 점이 숫자와 수에 대해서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두 자리 숫자 수를 만들 건데요. 여기 이하고 삼이란 숫자 카드를 썼어요. 그러면 숫자는 뭐하고 뭘 이용한 거예요? 그렇죠? 이하고 삼이란 숫자 카드를 쓴 겁니다. 숫자는 이하고 삼을 썼고요. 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십삼이죠. 그럼 여기에 오는 이는 이가 아니고 십 모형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이 곱하기 십인 거고요. 여긴 일 모형이죠. 삼 곱하기 일에서 곱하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를 표현하셔야 됩니다. 수는, 그러니까 숫자는 이하고 삼으로 이루어져 있고 수는 이 곱하기 십 더하기 삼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 물론 이십삼이죠. 근데 이게 문자로 나왔을 경우에는 a 곱하기 십 더하기 b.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면 문자로 나왔다면 a라는 카드와 b라는 카드를 썼다면 숫자 카드는 a라는 카드와 b 카드라는 수-, 거고요. 이 수는 그쵸? 이게 십 모형, 십 단위, 십의 자리에 있는 거니까 열 배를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쓰라는 얘기죠. 그걸 이제 의미합니다. 자, 일의 자리 숫자가 십의 자리 숫자보다 사만큼 작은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예상하죠. 바꾼 수 나오겠죠. 그러면 숫자 카드 쓰겠습니다. 일의 자리 숫자가 십의 자리 숫자보다 뭐뭐보다 그러면 얘가 이제 기준, 얘를 x로 잡아주시면 좋아요. 십의 자리 숫자를 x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십의 자리 숫자를 십이라고 해볼까요? 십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일의 자리 숫자는 그 숫자보다 사만큼 작은 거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바꾼 숫자, 이거 숫자 카드예요. 만약에 이게 구였다면 이게 오가 되는 거예요. 그냥 숫자 카드입니다. 바꾼 수는 뭐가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사와 x가 되겠죠. 이게 처음 수고요. 이게 바꾼 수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서술형 나오면 여기부터 쓰시면 돼요. 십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면 이 자연수는 은는이가 해서 끊습니다. 이 자연수는 수니까 요 십의 자리에 있는 숫자에다가 열 배를 해주겠죠. 그리고 일의 자리 숫자를 더해줍니다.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겠습니다. 바꾼 수, 이 자연수는 바꾼 수의 두 배에서 이를 뺀 거와 보다 크다. 자, 어쨌든 바꾼 수의 두 배에서 이를 빼봅시다. 바꾼 수가 이거죠. 바꾼 수의, 자, 요거 십, 십 자, 십의 자리니까 십 곱해주고요. 바꾼 수의 두 배에서 이를 뺀 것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돼요. 바꾼 수의 두 배에서 이를 뺀 것보다 크다. 그럼 열심히 정리하시면 되죠. 뭐 십일 엑스 이제 풀겠습니다. 이고요. 여기 정리할 거니까요. 소거를 바꾸고요. 십 엑스 마이너스 사십 더하기 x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이에 어, 여기 먼저 정리할까요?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이. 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 전개하겠습니다. 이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이고요. 얘 넘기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고요. 요거만 마이너스 팔십이고요. 얘 넘어오면 더하기 사 됩니다. 마이너스 십일 엑스고요. 얘 빼면 마이너스 칠십팔인가요? 네. 그럼 양변에 x 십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헷갈릴까봐 여러분 한 번 더 했습니다. x가 십일분의 칠십팔이니까 칠 점 얼마 얼마지요? 그러면 칠하고 팔 사이에는 칠 점 얼마 얼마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니까 이게 가장 큰 숫자 쓰면 되겠죠? 칠이겠네요. 그래서 x가 칠이고 여기는 사 적으니까 네, 칠십삼, 답 삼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 이제 숫자 이거 방정식 일 학년 때 방정식 할 때 많이 하셨던 거니까 그 기억을 되살려서 적용하시면 되고요. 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어느 부분 이해가 안 간다, 좀 어렵다 그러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보충 설명 올려드리겠습니다.